자, 오늘부터는 거창하게 말해서 예술 창작 활동과 관련된 4형식 동사들을 공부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는 돈과 관련된 4형식 동사들을 우르르르르르 공부했었죠. 이제부터는 글을 읽고 쓰는 것, 음악을 연주하는 것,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것 등등등 해서 예술과 관련된 4형식 동사들을 공부하겠습니다. 뭐 예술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고요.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글을 읽고 쓰는 동사들이, 글을 읽고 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들이 4형식으로 쓰이는 것을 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이요. 아이들이 엄마를 귀찮게 하면서 밤에 자주 하는 말이죠. 엄마 책 읽어줘. 책 안 읽어주면 잠 안 잘 거야 라고 할 때 영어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. Read someone a book. Read someone a story. 책을 읽어주다, 이야기 책을 읽어주다, 이렇게 되는 것이죠. Mom, can you read me a story, please? Read me a story, please. Read me a bedtime story. Bedtime story 하면 이제 침대 옆에서 자장자장 대신에 읽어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. 자, 그런 read a story, read a book. 수혜자가 누구? Me. 그러니까 for me의 느낌을 여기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장이요. 보통의 영문법 책에서 자주 소개되는 4형식 동사입니다. 편지를 쓰다라는 뜻으로 write를 쓰는 거죠. Write someone a letter. 편지를 쓰다. 이렇게 소개되는 예문인데 a letter 자리에 저는 무엇을 써놓았냐 하면 a check. 우리나라에서는 가계수표 문화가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낯설 수 있지만 영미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행동이죠. 돈 주다라는 것과 같은 겁니다. 그녀는 내게 수표를 써주었다. 즉 돈을 주었다와 똑같은 뜻이 되는 것이죠. 보통 이 뒤에 이렇게 cover something 이렇게 하면은 요거 하라고, 요거 하는데 쓰라고, 요거 사는데 쓰라고, 요거 내는데 쓰라고, 생활비 하라고. She wrote me a check to cover the bills, to pay the bills. 뭐뭐 돈을 내라고 나한테 돈을 줬다, 수표를 써줬다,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. 얼마나 고맙습니까? She wrote me a check to 뭐뭐 이렇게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편지 말고도 수표가 목적어가 될 수 있습니다. 옛날 편지는 이렇게 쓰는 거지만 요즘 편지는 이렇게 쓰잖아요. I emailed him. 나는 그에게 이메일을 썼다. 근데 그 이메일 내용이 뭐죠? A question.
질문, 이메일로 질문을 했다. I asked a question via email. Via email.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간단하게 I emailed him a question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. 여러분이 애플이나 구글에 문의사항이 있어서 혹은 Daily English에 문의사항이 있어서 이메일로 문의했다. 얼마나 쉬우냐 하면요. I emailed him 자리에 Apple, Daily English, Google 이런 걸 써놓고 a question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요 1번, 2번, 3번에서 요거는 read a story for me로 바꿀 수 있다 그랬는데 요거는 wrote a check to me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. 요 놈도 I emailed the question to Apple, to Daily English, to Google, to Amazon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. 여기는 왜 for고 2번, 3번은 왜 to냐? 요놈은 주소, 수취인 표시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to 누구누구, 누구누구를 수취인으로 한다라는 것이 방향성 표시가, 화살표 표시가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동사들이죠. 그래서 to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볼까요? 정리해보면 read A, B는 address, 주소가 없는 동사라 read B for A로 바꿀 수 있고 write, 이메일은 수취인, 주소가 명확한 것이라 write 혹은 email B to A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는 겁니다.